그리고 이거 뭐냐면 여러분 소세지인데요.
오!
이렇게 생긴 이제 킬바사 소세지들 많이 드시잖아요.
네.
자, 어반나이프 무항생제 독일식 킬바사 페파 부어스트 330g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가격이 지금 이만한 330g에 6,900원이요.
6,900원입니다.
요거 하나만 사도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돈 벌어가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근데 오늘 이거 구매 안 하셔도 되는 게 꾸러미로 오시면 사실 저희가 채끝 가격에 이 세 가지 거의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독일 전통 훈연 소세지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쵸? 응?
국내산 무항생제 돈육이 90% 이상 들어가 있고요.
네.
후기에서도 보듯이 이게 2020년 독일 소시지 대회 금상
<gasps> 상을 받았어, 세상에.
상 받았어요. 제일 높은 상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세계 3대 소세지 대회에서 1등 했습니다. 그래서 어반나이프는 여러분 이제 아주 유명한 독일 음식점입니다.
자랑스럽다.
예, 강변역에 있고요. 1986년부터 이제 했으니까 한 35년째 소시지 전문가예요. 전문.
저거 봐.
와.
아, 미치겠다. 오늘 구성 어때요, 여러분? 고통스러우시죠?
Casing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천연돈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아예 그냥
저희가 한 건 칼집만 냈어요.
칼집 냈어요. 올릴게요. 와, 동우님 오늘
아, 떠나고 싶다, 오늘. 어딘가 가고 싶은, 정말 캠핑 가서 제일 많이 즐기시는 거잖아요.
혹은 여러분 이렇게 꼬치로 하셔가지고 요것도 괜찮아요.
오! 네.
칼집만 냈어요. 저희는 칼집만 냈습니다.
네. 요즘 이제 밖에 많이 나가시잖아요. 이제 나가서 이제 들으실 때 이렇게. 저희는 칼집 내고 한번 물에 삶았어요. 워터 프라이라고 하죠. 그래서 네, 한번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워터프라이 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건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겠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육즙도 너무 많고, 일단 이게 집에 있으면 안심된대요. 네, 그런 후기들이 너무 많고, 네.
그니까 반찬이 필요 없잖아. 요거 하나만 살짝 구워. 어머, 이거 비주얼 보게 세상에. 자, 이제 반대쪽 칼집 낸 곳 한번 구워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소세지는 재구매가 가장 높은 소세지입니다.
재구매 엄청나더라고요.
예. 재구매가 가장 높고요. 뭐 일단 드셔보시면 맥주 안주로 최고. 어른들은 뭐 맥주 안주로 최고예요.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정말 이게 막 약간 소세지가 자를 때 거의 여러분 우지끈 소리가 날 정도예요. 두툼해가지고.
독일 전통식입니다. 그대로 했습니다. 훈연 소세지고요. 독일 갔다 오신 분들은 이곳에 꼭 한번 방문한대요. 독일이 생각났을 때 어반나이프를.
와, 이거 안에 살찬 거 보세요. 살찬 거 보세요.
자, 안에 사이도 저희가 국내산 무항생제 돈육으로 해서 90% 이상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칼집을 내서 지금 이렇게 구웠잖아요.
네.
사실 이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중간에 물로 한번 살짝 삶으셔도 되고요.
워터 프라이. 예.
그 다음에 구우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 캠핑 가가지고 이렇게 하나만 챙겨가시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는 여러분 진짜 있어야 돼. 이거는 새벽 배송 받자. 솔직히 이거는 진짜. 해서 여러분 이것도 동훈님 한번 맛보게 해드릴게요. 우리 이게 이제 머스터드 찍어야지 맛있지.
와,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기가 막힌다 이거 진짜.
와, 진짜 캠핑 온 것 같다.
우와, 이거 완전 고기가 따로 없어요. 고기가 여러분들 막 지금 침 흘리는 아이콘, 이모티콘 올려주시고 다들.
예. <laughs> 어반나이프 무항생제 독일식 킬바사 페파 부어스트고, 이게 제일 좋은 거는 고기가 익기 전에 먼저 제일 먼저 익어요, 소시지가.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배고파서 엄마 밥 줘 할 때 제일 먼저 찾는 게 이거예요. 뭐 보시죠.
그리고 왜 놀러 갈 때 요즘 풀장 있는 왜 애기들은 수영하잖아요.
네.
그래서 수영장 있는데 캠핑장 잡으시잖아요.
네, 네.
이게 수영을 하고 나면 그렇게 배가 고파요, 애기들이.
아, 아이들 난리 나죠. 엄마 배고프다고.
물놀이가 그렇게 칼로리 소모가 많아서 애기들 그럴 때 이렇게 꼬치로 해가지고 챙겨주기도 너무 좋은 거죠.
네, 지금 보고 계신 거 저희 지금 이렇게 그대로 포장돼서 가고요. 자, 국내산 무항생제 돈육 90% 이상이 들어가 있고, 후기에서 보면 재구매율이 가장 높은 소시지입니다. 그래서 맥주 안주로 어르신들은 너무 좋아하고요. 아이들은 간식용으로 제일 빨리 구워지니까 좋아하는데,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게 2020년 독일 소시지 대회에서 금상 받았습니다. 예, 세계 3대 소시지 대회.
얘도 무항생제 맞죠?
네, 맞습니다. 무항생제입니다.
그러니까 오아시스는 무항생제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번에는 저기 뭐야, 제가 한번 먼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타드에 한번. 이거 실제로 수영장 같은 데 가서 간식으로 드실 때 엄청 비싸요.
얘는 비싸더라.
진짜 비싸게 팔아요. 정말 비쌉니다. 오늘 6,900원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수영장에서 먹었던 기억이 난다, 진짜. 어릴 적에. 맞죠?
얘도 육즙이
육즙 맞죠? 후기에 똑같아요.
쭉 하고 나와. 진짜 하나 입에 넣는데도
아니, 이거 진짜 고기를 짜서 보여드리고 싶은 심정이에요, 지금은.
얘는 밥이랑 먹고 싶다.
고기를 짜서 보여드리고 싶어.
얘 진짜 맛있다.
아, 옛날에 진짜 그 캐리비안 베이 가서 먹었던 거 생각난다. 캐리비안 베이 가면 이거 똑같이 이렇게 구워주거든요.
왜요?
예.
고기?
거기 독일식 그 옷 입고서 이렇게 아저씨가 구워주시거든요. Guten Tag 이러면서. 너무 맛있겠네요. 이건 머스타드에 찍어 먹어야 되나요? 어디에 찍어 먹어야 되나요?
머스타드, 머스타드. 무조건, 무조건 머스타드.
머스타드요. 그냥 그 훈연 소세지가 좋은 이유는 일단 향 자체가 달라요. 훈연을 해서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독일이 생각났을 때 가는. 자, 머스타드 딱 찍어서 이렇게. 아, 근데 두툼하네요, 정말. 두께감도 보시고.
이거 진짜 너무 커가지고
저희가 한 건 칼집 낸 거밖에 없어요, 사실 와서.
애기들 3, 4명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아, 이건 밥이랑 먹어도 밥도둑이다.
이 맛 맞아요. 예.
얘는 밥도둑이야. 얘는 밥도둑이에요, 여러분. 어후.
요거 그 맛 맞네요, 진짜. 그 어릴 적 캐리비안 베이에서 물놀이 하고 나서 와, 막 너무 배고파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얘네가 알죠? 그 껍질은 질기지 않은데 안에서 그 뽀득뽀득 씹히는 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겉에 casing이 사실 먹다 보면 소시지 같은 경우 뭐 엄마 이거 뱉어야 돼? 이렇게 질겨 뱉어야 돼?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자 보세요. 저희 천연입니다. 천연 casing. 그래서
케이싱도 천연.
이렇게 보여주면 이렇게 입술로 끊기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그러면 casing이 질기지 않다는 건 이렇게 보시면 알아요.
너무 부드러워.
자, 소세지에 이 꼬다리 있죠?
네.
여러분, 요 꼬다리가 질긴 애들은 casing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건데, 저 이거 지금 꼬다리 먹어볼 거거든요. 여기 끝에 매듭 봐봐봐. 매듭 봐봐봐요.
보여요.
완전 정통 독일식.
천연 돈장입니다.
진짜. 그래서 완전 수제 소세지 먹는 것처럼 육즙이요, 정말.
네. 육즙은 딱 그 안에, casing 안에 가둬져 있어요. 입안에서 풀어주세요.
씹을 때마다 뭔가 내가 국물을 먹은 것 같아.
진짜요. 맞아.
응. 고기 국물 먹은 것 같아요.
오늘은, 맞아.
응.
오늘은 채끝이던 소세지던 입안에서 그냥 싸세요. 착즙하세요. 그냥 고기를 넣으면 예전 같은 경우 막 씹기 바쁘잖아요, 저희가. 씹다가 저희 말도 못할 때도 있잖아요. 보세요.
아, 너무 맛있다.
드시고
요때쯤.
짜주시면.